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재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 일 화요일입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고요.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약보합세로 출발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소폭 오른 채 시작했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기사들을 보니까요. 시장의 판을 바꾸는 어떤 거대한 힘들이 느껴지더라고요. 신생 거래소와 기존 강자의 점유율 전쟁이 있고요.
음, 그렇죠.
또 정부 정책 하나가 전통적인 주식들을 갑자기 시장의 주인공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배경에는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기술 혁명이 정말 상상도 못했던 변화를 일으키고 있고요.
네, 정말 흥미로운 기사들의 조합입니다. 이게 단순히 개별 뉴스가 아니라 자본시장과 산업계의 구조적 변화를 보여주는 신호탄 같거든요.
어떤 키워드로 볼 수 있을까요?
아마도 규제와 경쟁, 그리고 정책과 기술, 이 네 가지 키워드가 어떻게 얽혀서 새로운 기회와 리스크를 만드는지 보면 재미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 대체거래소 넥스트레이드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출범 이래 정말 무섭게 성장했는데 기사를 보니까 이젠 너무 잘 나가서 오히려 고민에 빠졌어요.
네.
십오 퍼센트 룰이라는 규제에 발목이 잡혔다고요?
말 그대로 성공의 역설에 부딪힌 셈이죠. 현행 자본시장법을 보면 대체거래소, 즉 에이티에스는요, 기존 한국거래소 거래량의 십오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상한선이 있군요.
네, 육 개월 평균 기준인데 넥스트레이드가 시월 말에 십오 점 구 퍼센트, 십일월 말에 십오 점 칠 퍼센트로 두 달 연속 이 선을 넘어버린 겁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해서 정해진 속도 위반 딱지를 두 번 연속 뗀 거네요.
네, 그런 셈이죠. 뭐 시장의 쏠림을 막겠다는 게 규제의 명분이긴 한데 사실상 신규 경쟁자의 성장을 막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결국 내년에 상장할 종목 수도 당초 계획보다 줄이고 ETF 상품도 아주 제한적으로만 출시한다고요. 성장을 스스로 억제해야 하는 참 이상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규제를 또 위반하면 안 되니까 일종의 완충지대를 두는 고육지책인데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어떤 점이요?
바로 이 상황을 지켜보던 절대 강자, 한국거래소의 움직임입니다. 넥스트레이드가 규제 때문에 주춤하는 사이에 맞불 작전을 아주 강하게 걸었어요.
바로 그 수수료 인하 카드죠. 십이월 십오 일부터 두 달간 주식거래 수수료를 무려 사십 퍼센트나 내린다고요?
네, 거기에 넥스트레이드와 똑같은 차등 요율까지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와, 이건 거의 뭐 신생 벤처를 상대로 대기업이 자금력으로 그냥 밀어붙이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이 수수료 인하가 왜 이렇게 무서운 카드냐면요. 바로 최선 주문 집행, 즉 에스오알 시스템 때문이거든요.
최선 주문 집행, 에스오알이요? 아, 그 투자자한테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알아서 주문을 내주는 시스템.
네, 맞습니다. 스마트 비서 같은 거죠. 투자자가 주문을 내면 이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한국거래소와 넥스트레이드를 비교해서 가장 싼 곳으로 주문을 자동으로 보내줍니다.
그렇군요. 그럼 만약에 두 거래소의 수수료가 같아진다면 이 비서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가격과 수수료 조건이 똑같다면 에스오알은 당연히 거래량이 훨씬 많아서 주문이 바로 체결될 확률이 높은 곳으로 주문을 보내겠죠.
아, 유동성이 풍부한 한국거래소로요?
그렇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번 조치로 넥스트레이드의 거래량이 현재 절반 이하로 급감할 수 있다는 비관적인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절반 이하요? 와, 이건 단순한 수수료 경쟁이 아니라 정말 전면전이네요.
네. 유동성과 기술 인프라를 둘러싼 거인과 신생강자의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좀 돌려서요. 투자자들은 무엇을 사고 있는지 보죠. 연말 배당주, 특히 금융주가 갑자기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는 정책 변화가 기폭제가 됐다면서요.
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지금까지는 금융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넘으면 다른 소득이랑 합쳐서 종합과세 대상이었잖아요.
예, 세율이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부담이 컸죠.
그렇죠. 그래서 고배당주가 매력적이긴 한데 세금 때문에 좀 계륵 같은 존재였어요. 그런데 여야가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배당금에 대해서는 분리과세를 해주기로 합의하면서 상황이 백팔십 도 바뀐 겁니다.
그 특정 조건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모든 배당주가 다 혜택을 받는 건 아닐 텐데요.
어, 두 가지 기준 중에 하나만 충족하면 됩니다. 첫째는 배당 성향, 그러니까 순이익 중에 배당금으로 주는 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거나 네, 아니면 둘째로 배당 성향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서 작년보다 배당금을 십 퍼센트 이상 늘린 기업입니다.
사십 퍼센트요? 아하, 그렇군요. 삼성증권 분석 자료를 보니까 신한금융지주나 케이비금융 같은 주요 금융지주사들 예상 배당 성향이 전부 오십 퍼센트를 훌쩍 넘더라고요. 이 기준을 여유롭게 충족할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실 한국은행주나 금융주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이야기는 뭐 십 년도 더 된 얘기잖아요. 항상 피비알이 낮다, 싸다 이런 얘기는 있었는데 주가는 계속 지지부진했고요. 이번에는 정말 다를 거라고 기대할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바로 그 질문이 핵심입니다. 왜 이번에는 다른가? 예전에는 낮은 피비알, 즉 주가 순자산 비율이 그냥 안정적이지만 성장성이 없는 기업이라는 뜻으로 받아들여졌어요.
음.
피비알이 영 점 육오 배라는 건 시장이 이 은행의 미래 가치를 현재 순자산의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밖에 안 본다는 뜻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 회사는 지금 당장 문 닫고 자산을 다 파는 게 앞으로 사업하는 것보다 낫다고 시장이 판단하는 셈이죠.
와, 그렇게 표현하니 정말 심각하게 들리네요. 죽은 회사가 산 회사보다 낫다는 평가라니.
그런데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압박도 있고요. 여기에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는 강력한 당근까지 주어진 겁니다. 이제 경영진들은 주주 환원을 해야 할 강력한 명분과 압박을 동시에 받게 된 거죠.
아, 그러니까 피비알이라는 숫자는 그대로지만 그 숫자를 해석하는 시장의 문법이 바뀌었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이건 단순한 세제 혜택을 넘어서 한국 자본시장의 고질병이었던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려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으로 봐야 합니다.
은행뿐만 아니라 증권이나 보험업종도 기대감이 크다고요?
맞습니다. 증권주는 거래대금이 늘면 이익이 좋아질 수 있고 보험주는 인플레이션 시기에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어서 배당 확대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사 묶음은 훨씬 더 근본적인 이야기네요. 산업의 지형 자체가 바뀌는 이야기. 티케이지 휴켐스의 일본 기업 인수 소식과 에이아이가 촉발한 전력난 이야기입니다.
네. 이거 연결해서 보면 더 큰 그림이 보입니다. 먼저 티지케이의 휴켐스가 일본의 특수플라스틱 제조사 야소지마를 한 오천억 원에 인수하려고 하잖아요.
네.
이 엠앤에이의 핵심은 기술 확보입니다. 슈퍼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는 첨단 소재 기술을 얻어서 반도체나 의료 같은 고부가가치 시장에 진출하려는 거죠.
아, 미래 산업의 핵심 기술을 돈으로 사서 시간을 단축하겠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이 딜에는 한 가지 중요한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일본 정부의 기술 수출 승인입니다. 첨단 기술을 외국에 넘기는 걸 심사하겠다는 건데요. 이게 뭘 보여주냐면요. 이제 엠앤에이가 단순히 돈과 전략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국가 간의 기술 패권 경쟁이라는 더 큰 변수가 작용하는군요.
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마지막 기사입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기업들이 직접 발전 설비를 갖추는 시대가 오고 있다.
아니, 첨단 기술 기업들이 갑자기 굴뚝 산업의 상징인 발전소를 짓는다니 이게 대체 무슨 얘기인가요?
이게 바로 에이아이 혁명이 가져온 예상치 못한 나비 효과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 먹는 하마라고 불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전력을 쓰거든요.
아,
근데 기존의 국가 전력망은 이런 폭발적인 수요 증가를 감당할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들은 이미 자체 발전소를 짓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대표적이고요.
마치 십구 세기 골드러시 때 금을 캐러 간 사람들보다 그 사람들한테 청바지랑 곡괭이를 판 사람이 더 큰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 같아요. 에이아이라는 금맥을 캐려고 다들 달려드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곡괭이가 바로 전력이 되어버린 거네요.
정확합니다. 이제 기업들에게 안정적인 전력 확보는 생존의 문제가 됐습니다. 자체 발전소를 짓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속도와 안정성.
기다릴 시간이 없다.
네, 둘째는 비용 통제입니다. 앞으로 전기요금은 계속 오를 텐데 이때 자체 발전 설비가 훌륭한 방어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듣고 보니 이 세 가지 이야기가 다 연결되네요. 대체거래소와의 경쟁은 자본시장의 인프라 전쟁.
배당주 열풍은 제도의 변화, 그리고 기업들의 자체 발전은 에이아이 시대의 가장 근본적인 물리적 인프라를 차지하려는 생존 경쟁이군요.
맞습니다. 이 기사들은 우리에게 시장을 볼 때 단순히 개별 기업의 실적이나 주가만 볼 게 아니라 그 기업이 속한 시장의 규칙, 제도, 그리고 물리적 기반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함께 봐야 하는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지금까지 대체거래소 시장 변화와 연말 배당주, 그리고 주요 산업 동향에 대해 다뤘습니다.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빠른 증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내용은 투자 참고 정보이며 투자 결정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